내일 유월 십삼일 금요일 공매도 금지 종목과 오늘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잔고 감소 상위 이십 종목. 지노믹트리, 엠젠솔루션, 위메이드맥스, 클래시스, 제우스, 서진시스템, 솔리드, 에스에프에이, 셀리드, 태성 열 개 종목입니다. 오늘 코스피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이십 종목. 엘브이엠씨홀딩스, 한화시스템, 한화생명, 카카오뱅크, 케이지모빌리티, 금양, 미래에셋증권, 대한제당, 신원, 사조동아원, 케이카, 카카오페이, 엘지전자, 코리안리, 신일전자, 케이비금융, 지에스글로벌, 알루코, 대한전선, 포스코퓨처엠. 오늘 코스닥 주식 대차거래 잔고 증가 상위 이십 종목. 이스트아시아홀딩스, 솔디펜스, 에코프로, 좋은사람들, 유니슨, 우리기술, 케이바이오, 에스아이리소스, 에이치비테크놀러지, 서한, 벨로프, 아난티, 서진시스템, 강스템바이오텍, 엑셈, 아세아텍, 인콘, 서울전자통신, 현대무벡스, 대창솔루션. 잔고 감소 상위 종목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코스피 잔고 감소 상위 이십 종목. 코스닥 잔고 감소 상위 이십 종목. 이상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